사법부는 범죄자들 지금 당장 처벌하라.
서버까 서버까 선관위 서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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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관위 서버까
범죄를 서도 강타하라. 국민의 명령이다. 보수에 미친 달 그림자 그만 쫓고 강타하라.
서버까 서버까 선관위 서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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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관위 서버까
53명 가짜 의원 서버 안에 숨어있네. 선관위 전산팀의 범죄자들 구속하라.
서버까 서버까 선관위 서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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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관위 서버까
국민 모두 하나 되어 이 노래를 불러보세. 대한민국 모든 권력 국민으로부터 나온다.
서버까 서버까 선관위 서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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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관위 서버까
국민 주권 강탈한 도적놈들아, 국민의 명령이다.
서버까 서버까 선관위 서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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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관위 서버까
국민 주권 강탈한 도적놈들아, 국민의 명령이다. 다 들어! 들자! 개작두를 데려와라!
개작두!
자, 안 뺀 사람 누구야? 안 뺀 사람. 자, 안 뺀 사람 저기 네 번째 줄. 저기 하나, 둘, 셋, 네 번째. 나와, 나와, 나와. 네. 혼자 1시간 동안 이거 하고 있어, 이거 하고 있어. 예? 알았죠? 자, 다시 한번. 자, 개작두를 데려가라면 진짜 한번 다 같이 베는 겁니다. 개작두를 데려와라! 자, 우리 다음 곡 하나님이 주신 노래 윤석열 화이팅 갑시다. 주십시오!
커피 있어요? 네, 커피 하나 주세요.
대한민국 헌법 1조 수호한 위대한 국민들, 대한민국, 대한민국, 자유 대한민국 승리하리라. 대한민국, 대한민국, 헌법 1조 수호한 위대한 국민들, 대한민국, 대한민국, 자유 대한민국 승리하리라. 이상만이 충성을 다하여 외로움과 즐거움 탄핵 각하기가 국민 대한국민 저항권을 발동해 연합합시다. 대한국민 자유선언 평화 위해 함께 싸우자. 대한국민 저항권을 발동해 연합합시다. 대한국민 자유선언 평화 위해 함께 싸우자. 반드시 국민의 승리합니다. 자유 대한민국 만세! 탄핵무 탄핵무효 탄핵무효 원천무효 원천무효 탄핵 기각 탄핵 기각 국민이 승리한다. 승리한다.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 우리가 지킨다. 우리가 지킨다. 감사합니다.
자, 엄청난 에너지죠. 야, 11시 53분에 대단한 역사입니다, 여러분들.
나대세 팀이 공연을 했습니다.
이게 지금 쉬운 일들이 아니에요. 자, 우리가 사실 12월 3일 계엄 때부터 이제 복귀를 해봐야 되는데, 자, 12월 3일 계엄 소식을 들었을 때 다들 난리가 났죠. 사실 다른 사람들은 막 놀랐다는데 우리는 막 환호를 했잖아요, 그죠? 저는 눈물이 왈칵 나오더라고요. 드디어 이제 시작이다. 근데 그 계엄 해제도 생각보다 좀 싱겁게 된 것 같고, 그냥 그런데 지금 완전히 그냥 한동훈이가 눈깔이 뒤집혀가지고 대통령을 탄핵하려고 해서 이재명보다 먼저 나선 거 아니야? 한동훈 가발이 새끼가. 그래서 그리고 박선원이가 바로 움직입니다. 이틀 만에 박선원이가 움직여가지고 그 홍장원, 곽종근 뭐 이런 자들이 막 나타나죠. 근데 그것도 결국에는 전광훈 목사님 아이디어 지원으로 신혜식 대표가 홍장원 부채 실적 감정 해가지고 또 그것도 또 박살을 내버렸고요. 또 그리고 곽종근 같은 경우는 진술이 다 지금 뒤집히지 않았겠습니까? 도끼로 찍어라 뭐 이것도 자기가 그런 말 한 적이 없다. 그래서 광화문에서 매주 우리가 정말 첫 번째 탄핵 의결부터 시작해가지고 정말 굳건하게 버텨줬고 반등해가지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이런 저런 일들 있었습니다만은 결국 광화문이 해낸 겁니다. 광화문이 해냈습니다. 전광훈 목사님과 우리 애국자들이 해냈습니다. 중간중간 이렇게 저렇게 그 강준성 장로님 말씀에 따르면 숟가락을 얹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결국 어떻게 됐어요? 다 그냥 사분오열되고 사라져버렸죠. 뭐 하는지도 몰라요, 지금 이 사람들. 그 짧은 기간 안에. 왜 그런지 아십니까? 그게 다 배신자 국민의힘과 함께 뒤에서 조기 대선 준비하고 그리고 자기들의 정치적 입지 생각하다 보니까 그렇게 돼버린 겁니다.
조기 대선이 아니라 조기 총선을 해야 됩니다.
우리 그런 거 없잖아요, 그죠?
총선을 해서
윤석열 대통령 복귀만이 답 아니겠습니까?
부정선거로
이번에 우리가 그 결과가 나온 게 구로구청장 선거예요.
만들어진 국회를 해산하고
이강산 후보 32%, 이거는 진짜 충격적인 일이라니까요.
조기 총선을 해야 됩니다. 어제 있었던
제가 이거 말씀드릴게요.
그 지방선거,
국민의힘 내부에서 지금 싸움이 났어요.
어제 선거도 지금 부정선거 증거들이 제법 많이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어떻게 났냐? 자유통일당과 선을 긋자, 위협이 된다. 윤상현은 해당 행위를 한 거다. 그 직원유세를 했으니까.
아무튼 가장 중요한 게 부정선거, 윤 대통령이 복귀해서 부정선거 문제를 해결해야 됩니다.
그리고 자유통일당이 유의미한 표를 얻었기 때문에 앞으로 국민의힘이 힘들어진다. 이게 한 표니까, 한 표가 있고, 또 한 표는 뭐냐면은 이번 기회에 합당도 고려해야 된다. 근데 또 어떤 사람들은 선거연합을 해야겠다.
지금 밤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고작 국민의힘이랑 합당하자고 자유통일당이 있는 겁니까, 여러분들? 전광훈 목사님이 자유통일당을 고작 국민의힘에게 흡수 통합당하라고 만드신 겁니까? 아니죠. 이제 끝장났어요. 왜? 15%를 넘었기 때문에 선거비 100% 환급받는 것이고, 이제는 우리가 전국의 후보를 다 낼 수가 있어요. 어떡할 거예요? 그럼 국민의힘 와가지고 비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진보당 하듯이 좋아, 알았어. 그러면은 30%는 우리가 공천할게. 그래버리면 되는 거잖아요. 게임 끝난다니까. 쟤들이랑 더 이상 무슨 뭐 보수의 뭐 거대 정당 이딴 거 이제 얘기할 게 하나도 없어요. 단적으로 이강산 후보 구로만 놓고 봐도요. 앞으로 있을 지방선거 국회의원 선거에서 국민의힘은 자유통일당과 이강산 후보 눈치 안 보고서는요 후보 못 냅니다. 이번처럼 무슨 일방적으로 사퇴해주고 뭐 이런 거 하나도 없어요. 뭐 일방적으로 사퇴해준다고 고마워합니까?
지금 한 1000여 명 정도가
전혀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정통 보수 정당으로서 이제 미래로 나가는 겁니다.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아마도 여기 있는 분들이 대부분 오늘 밤샘 집회를 할 것 같습니다.
그 첫걸음이 광화문에 대한 감사를 갖고 있는 윤석열 대통령 탄핵 기각인 겁니다, 여러분.
그 윤 대통령이 복귀하게 되면은 여기 아스팔트에서
그게 핵심이에요. 그래서 이제 국민저항위원회와 함께 우리가 사실상 국가를 공동 운영하는 일이 생길 테니까요.
긴 시간 동안 싸웠던 이 애국 우파 시민들의 역할이
이제 벌어질 테니까 이제 우리는 자부심을 갖고, 우리가 대한민국 지킨다는 확신을 갖고 우리가 달려 나가야 되겠습니다.
아주 클 겁니다. 이 시위를 하는 것이, 시위나 집회를 하는 것이
자, 시간이 됐어요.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이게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그래도
이전에 박근혜 대통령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간 우리 4개월간의 투쟁 다 같이 일어나서 애국가 제창하도록 하겠습니다.
탄핵당할 때는 저 좌파들이 촛불 집회 이런 걸 해가지고 많이 사람들 주목을 많이 받았죠.
손상대 대표 스타일로 얘기하겠습니다. 4절의 뜻을 1절에 모아 <laughs> 애국가 제창하도록.
그 집회를 하면은 그 세력을 보여주는 거죠. 세력을 보여주니까 중도층에 있는 사람들도 야, 저 사람들이 저렇게 강한 세력을 가지고 있으니까 우리도 그쪽으로 기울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그래서 길거리에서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우리 우파 시민들이 이렇게 많이 윤 대통령을 지지하고 있다 이런 걸 보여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걸 아니까 좌파들도 지금 저쪽에 헌재 쪽 가까운 쪽에서 지금 아마 오늘 밤새도록 집회를 할 것 같습니다.